어디 사고라도 났나? 차가 왜 이리 많지? 하... 일단 나 먼저 올라가서 작업할 테니까 아웃트리거 좀 빨리 내려줘. 알겠습니다. 나 먼저 올라간다. 알겠습니다. 번잡하니까 차량 유도 부탁해. 알겠습니다. 괜찮아요? 괜찮아요?
일반 도로에서 차량형 고소작업대를 정차한 후 작업할 때는 사고 예방을 위한 안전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. 안전한 작업을 위해서는 차량 운전자에게 전방의 상황을 사전에 알릴 수 있는 안전 표지판을 설치해야 하고 차량의 서행을 유도할 수 있는 신호수도 배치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동 차량을 정상 통행 차선에서 분리하기 위해 안전 고깔 같은 임시 교통통제 시설물을 설치해야 합니다. 안전시설물 설치가 완료되면 후방에 작업 중임을 알릴 수 있는 안전 엘이디 등을 켜놓아야 합니다. 고임목과 아웃트리거, 아웃트리거 받침대를 사용해 차량형 고소작업대를 고정합니다. 안전수칙 준수로 보이지 않는 위험을 제거하세요. 고소작업대 버킷에 탑승해 통신선로 설치 또는 해체 작업을 할 때는 작업 전 검정기를 활용해 케이블 고정선의 누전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안전고리도 케이블 고정선에 체결하여 만약에 있을지 모를 추락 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. 함께 지킬 안전, 모두가 누릴 권리. 산재 사망 절반으로 줄입시다.